진리라고 외치는 걸 가만히 보면 이 세속적인 사람들의 생각에 위배가 돼요. 그 거꾸로 거꾸로 돌아가요. 거꾸로. 그래서 저는 거꾸로 뛰어라. 그거를 빨간 글씨로 완전 무당집 같은 그걸 계속 보면서 내가 인생을, 삶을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생각하면 안 된다. 그건 속아 넘는다. 속아 넘어간다. 진리를 못 찾는다. 그럼. 그래서 글씨를 크게 써놓고 제 방에다가 항상 그거를 무지무식하게 그걸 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도 뭐 저처럼 무식하게 하지 않아도, 그러니까 저는 막 갈망이 있었으니까 이렇게 살아서는 안 돼. 너무 힘들다, 삶이. 너무 그지같이 살고 있는 내 느낌이 드는 거예요. 삶이 너무 그지 같은 거예요. 근데 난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아. 변하고 싶어. 그래서 막 좋은 문구니 뭐 지혜서니 뭐니 막 이런 거 막 탐독하면서 내가 내 인생에 어떻게 적용할까 막 이렇게 눈이 막 불이 켜가지고 그러면서 막 써붙이고 적용하고 써붙이고 적용하고 막 이랬던 거예요. 누가 저보고 변하라고 한 게 아니에요. 저는 제 인생이 고통스러워서 나는 내 인생을 바꾸고 싶었던 거예요. 그런 것처럼 여러분이 듣고자 하면은 좋은 말씀은 어디서든지 다 들을 수 있어요. 근데 흘려보내고 이런 거죠. 듣다가 어떻게 빵 변해라. 그리고 계속 들어. 아, 요것도 좋아요. 요 마음도 좋아요. 좋은데 그 의존적 생각을 좀 내려놓자 먼저. 그리고 뭘 듣든 내가 여기서 하나만 캐내서 내 삶에서 바로 적용하리라. 그 적용하는데 작심삼일 하지 마시고 지속합니다. 지속해야 바뀌어요, 이거.